메기. 어제 잡으신 거는 좀 컸어요? 뭐, 씨, 이렇게 추운데 쏘가리 나와. 어, 알 수가 없네, 진짜. 아, 이거 바닥이 정말 좋다. 아우, 추워. 아우, 빛깔 좋다. 어, 활성도 괜찮은데? 이빨 굉장히 날카로운데? 어, 이거 장갑이 따가워. 아, 이쁘다. 아, 사이즈도 딱 이쁘네. 병든 데도 없고. 어저께 없었다고? 아, 바늘 좀 빼주고. 어우, 아주 그냥 받아먹는데 깜짝 놀랐네. 나는 뭐 걸린 줄 알았어.
잘 가라. 야, 나 이 새끼야.
쏘가리가
아, 이 새끼 물었어. 다, 팔을. 이거, 이거 봐. 이, 이, 이거 났는데 이렇게 잡고 있어, 지금.
쏘가리보다 쏘가리
봐봐.
힘이 더 좋은 것 같아.
빨리 가. 꽉 물고 있어. <laughs> 나 빨리 가. 놔준다니까. 아주 썩을 놈 저거. 아, 씨발, 여기 있었구나. 나 저 위에까지 갔다 왔어.
어디요?
저 위에. 힘 빠졌나? 어, 도망가. 어, 어. 힘 엄청 좋다. 이 새끼. 아, 이쁘다. 메기가 좀 약간 살이 별로 안, 안 찐 것 같은데? 무게는 나간다. 근데 사진 한 장 찍자. 어, 눈도 엄청 깨끗해. 상처 한 데도 없어. 오우, 이뻐. 집어넣어야 돼, 말아야 돼. 아, 물었어. 아, 이 새끼 이거, 씨. 귀여운데? 야, 좋다. 메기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. 릴리즈 잘 가시오. 음, 벌써 도망갔어. 어, 되게 빠르다.
시월 십삼일부터 겠네.
빨리 잡아서 빨리 저기 봐, 사진 올려서 지금.
원래 유튜브를 하는 애들 보니까 한 달, 한 달 만에 거의 한 오백억 뜨.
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, 이거? 이거 왜, 이거 원래 이렇게 안 나와? 천십오.